네, 오늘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리고성에는 삭개오라 이름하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세리장이며 부자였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세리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유대 사회에서 죄인으로 취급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동족 유대인들에게 세금을 걷어서 로마 제국에 상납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세리들은 로마 군인들을 등에 업고 사람들을 협박하여서 정해진 세금보다 더 많은 돈을 거두어 들여서 돈의 일부는 상납을 하고 남은 돈으로 자기들의 배를 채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세리라는 직업은 살인자와 도둑, 창녀와 같이 사회적으로 가장 악하고 천한 죄인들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세리들의 장이었던 삭개오 역시 사람들에게 죄인이라는 낙인이 찍힌 채 많은 미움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삭개오는 물질적으로는 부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가슴 속 한 구석이 뻥 뚫려 있는 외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삭개오가 살고 있던 여리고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이 당시 예수님의 인기는 하늘을 찌를 듯 높았습니다. 사람들이 모이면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신 것, 귀신 들린 이를 고치신 이야기로 가득했고, 저녁 때 가족들이 모여 앉아서 온통 예수님의 이야기를 주고 받을 정도였습니다. 소문의 주인공이신 예수님께서 직접 여리고 성을 지나가신다는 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자 예수님께로 모여들었습니다. 여리고 성에 살고 있던 세리장 삭개오 역시 예수님을 간절히 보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키가 매우 작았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 애썼지만 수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계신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삭개오에게 예수님을 볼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에 미리 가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나가시기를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예수님보다 앞서 달려가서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길에 있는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이 지나가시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저 멀리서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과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삭개오가 올라가 있는 돌 무화과 나무 앞에 지나가게 되셨습니다. 이때 삭개오뿐만 아니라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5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라고 예수님께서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길을 가시던 예수님께서 삭개오가 올라가 있는 돌 무화과 나무를 우러러 보시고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 주셨습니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네 집에 묵어야겠다. 이 말을 들은 삭개오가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예수님과 삭개오는 이날 처음 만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미 삭개오의 이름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그의 이름을 불러주셨을 때 아마도 크게 놀라고 전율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삭개오의 집에 머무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누군가의 집에 들어가서 함께 식사를 한다는 것은 가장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절대로 이방인을 집으로 초대하지도 않았고 그들과 함께 식사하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신다는 것은 그와 교제를 나누고 우정을 쌓고 싶다는 마음을 표현한 것이었습니다. 6절 말씀에 보시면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이라고 말씀합니다. 삭개오는 매우 기뻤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는 세리장이었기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당하고 죄인 취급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그를 자기의 집에 저녁 자기 집 식사 자리에 초대해 주지 않았고 그와 어울리려 하지 않았습니다. 삭개오는 부자였으나 매우 외로운 사람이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어떠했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칭송하고 예수님과 함께 하기를 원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곁에 있으려고 하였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셔서 함께 식사하고 싶어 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 여리고에서 가장 경건한 사람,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 가장 높은 종교 지도자의 집에 들어가고자 하셨다면 그들도 두 손을 들고 예수님을 환영했을 것입니다. 그만큼 유대인들 사이에서 예수님의 인기는 대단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가장 사람들에게 지탄받고 욕먹고 죄인으로 불리는 삭개오의 집에 머물고 그와 교제 나누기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자신을 불러주셨다는 기쁜 마음으로 한 걸음에 내려와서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시는 광경을 곁에서 지켜보고 있던 사람들은 당황하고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메시아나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가장 천하고 더러운 죄인으로 취급받는 세리와 교제한다는 사실에 사람들은 크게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세리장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는 것을 보면서 아마 수근수근거리며 그가 죄인의 집에 묵으러 들어간다고 욕하였을 것입니다. 이러한 결정은 예수님의 명성에 먹칠을 하는 아주 잘못된 선택인 것처럼 사람들은 고개를 저으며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이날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에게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8절 말씀에 보시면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삭개오가 말했습니다. 주님 보십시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또 내가 누군가에게 강제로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삭개오의 고백은 그가 지난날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하여 회개하였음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돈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았던 삭개오가 그래서 동족의 등골을 빼먹으며 죄인이며 매국노란 소리까지 들으며 돈을 악착같이 모으며 살았던 이 삭개오가 그래서 자신이 간절히 원하던 부자가 되었어도 여전히 그는 행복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니, 오히려 공허함이 그의 삶을 더욱더 외롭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그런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비로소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평생 자신이 생명처럼 중요하게 생각했던 자신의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겠다고 예수님께 고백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어려운 결정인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구체적인 결단을 통해서 우리는 삭개오가 진실로 회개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삭개오의 회개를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9절에서 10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삭개오 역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선포하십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인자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여태까지 사람들은 삭개오가 죄인이며 예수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동족의 배신자라고 그를 손가락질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죄를 진정으로 회개한 삭개오 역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선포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바로 삭개오와 같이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 구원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날을 살아가는 이때에 누가 삭개오입니까? 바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아닙니까? 주님은 바로 우리와 같이 잃어버린 죄인을 찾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서중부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은 지금도 잃어버린 자들을 간절히 찾고 계십니다. 우리 주변에는 삭개오와 같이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먼저 우리들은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기회가 될 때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잃어버린 자들이 예수님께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예수님을 깨달을 수 있도록 그 삶 가운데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곳에 쓰임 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그들도 함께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우리 성서중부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리 아시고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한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날마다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그 삶을, 그 기쁨을 나만 누리는 삶이 아니라 내 이웃들에게, 정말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과 함께 또 기뻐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 하나님과 함께 이 삶을 누리는 우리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지켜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